주니엘 씨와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.
네, 저희가 주니엘 그냥 보낼 수가 없죠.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오늘 CNN 우리 학교가 좋다, 우리 학생들과 교가 부르는 이 자리에 같이 참여해보신 기분이 어떠신지 궁금해요.
일단 이런 좋은 의미가 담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새로운 졸업가도 부르게 되니까 저도 뭔가 새로운 기분이 들어요.
네, 지금 졸업가를 불러주셨는데 기존의 졸업가랑 어떻게 많이 다른지 좀 궁금해요.
그 전에 졸업가는 조금 약간 우울한 느낌이 좀 있었잖아요. 모두가 헤어진다는 그런 기분이었는데 새로운 졸업가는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도 담고 있고 조금 비트도 있고 신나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.
네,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 많은 학생들이 자리해 주셨는데 우리 학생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좀 전해주세요.
네, 이렇게 새로운 졸업가를 부르게 돼서 여러분들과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앞으로 이 졸업가가 전국 학교에 배포가 된다고 들었어요. 이 새로운 졸업가를 여러분 졸업식 때 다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힘내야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